보이십니까?
2호 시장 아니고?
본부?
그나이.
거북선 그런 것도 오플런 안 하면 못 산다는데 우리는 괜찮을 것 같아.
어, 괜찮을 것 같네. 일단 걸게.
155번. 자, 여기 식사 챙겨서 내려주고. 대기. 몇 분요?
우리 255번 받았는데.
해볼까요?
선생님들은 하얀 짬뽕 먹는다며.
예. 근데 우리 이거 할 수 있어요. 그 뭐.
우린 배가 고프니까 딴 곳 갈 수가 없다. 그럼 나부터 먼저 먹어볼게.
네,
다이소. 훌륭하네.
소자인가요?
네, 소자.
사장님, 가위요.
네, 드릴게요.
거의 뭐, 아이고.
두 개. 아이고, 죄송해요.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찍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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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자.
조개도 제법 많이 넣어주고 좋네. 조개도 제법 많이 넣어주고.
뭐가 많이 씁니다.
아, 극성도 진짜 맛있었는데 여기 더 맛있네.
차들이 많아졌네.
오, 많아졌네.
용수 앞에 막은 것 같은데?
내일 아침에 해장할 곳은 많겠네. <laughs> 괜찮네. 여기서 오늘 야장 까도 되겠다, 맞지? 들어가기 전에. 아, 근데 보수다. 요런 데서는 먹으면 안 된다.
그래도 뭔가 좀 이게 맛있는 느낌이 많은 곳이.
요 목욕탕이 또 약간 감성이 있네, 보니까.
목욕탕 하던 없으면 목욕탕 한다고 말해.
이게 신기하다.
아웅이! 안녕! 아웅이! 추루 먹을래? 추루? 고?
고소해야 되는데.
아, 1초인데? 아, 네, 아니다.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다.
오.
여기 경상남도 교육청 통영도서관.
그렇죠.
더 이상 하지 말고.
그래도 확실히 시설이 깔끔하긴 하다, 맞지? 행정실 불 안 켜졌나?
이 사람 어디 갔노? 어디 타임 좀 쓰겠습니다 해야 되는데. <laughs> 아침에 급하면 저기 가라. 이게 부동산 많이 쓰면 되는 거 아이가?
여기라고? 어, 맞네. 직이네. 그래, 뭐. 좋지, 뭐.
저희 인당 4만 원 하나밖에 없어서 4인에 드릴게요.
예.
네.
술 별도 필요하면 꺼내주시면 드릴게요.
네.
술을
바로 시작할게. 감사합니다.
가운데 비워놔주세요.
네. 아, 벌써 이 스키다시부터가 한 잔을 딱 부르는 그런 어떤 직임이 있네.
죽이네.
이거 많이 마시겠다. 내가 이거 마시려고 어제 술도 안 마셨는데
아, 어제 또.
한 잔 할라 하다가
감사합니다.
좀 괜찮은 걸로. 우와.
이게 뭐예요?
이게 뭐더라?
감사합니다.
까지 나고 찍으면 돼요.
네.
나한테 좀 큰 거 잡아드렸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탕탕탕탕.
이거 바로 드세요. 자연산
예, 고맙습니다.
네.
이게 전개 하나 더 드십시오.
아, 이거 먹어도 되지, 저기는. 이쪽 방면은 먹는다. 이게 요거를 살짝 살짝 요 해가지고.
먹지 못하지만 보겠습니다. 어째 드시는지. 와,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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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예.
아, 뭐 지기노.
먹자, 먹자, 먹자.
아, 뭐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엄청난데.
선생님들 먹는 것도 좋지만 일단 이거는 다 안주라는 사실을 참고하십시오. 선생님들.
음.
이거는 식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전복 데스네.
맛있어, 맛있어.
용성이 또 전복 좋아하지.
아, 근데 너무 맛있다.
이거는
매생이.
No.
응? 아, 여기 있다. 바나나. 여기 있다. 잠깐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여기 조금씩 따라 먹는 거 알겠습니까? 이거는 내가 보니까 이거 그거 같은데.
한치.
한치?
한치 아닙니까? 한치.
한치 됐어, 한치 됐어.
떡 드십니까? 떡.
매생이 아이가.
매생이 떡.
매생이 없는데.
수고해, 수고해.
국물도 필요하거든.
같이 좋아.
빵이 훨씬 비싸던데. 모든 그 빵이 있네. 진짜 맛있다 이거.
가면 냉동하시면 돼요. 저희가 그래갖고 또 이렇게 맛있어요. 짬빵도 있고 초콜릿.
유자빵을 한번 먹어볼 수 없죠.
네. 예, 이거는 케이크식이에요. 이 원래 식품이 짱. 빵은 저희 집밖에 안 팔아요. 딴 집에 없어요. 우리가 특허 내가 파는 거라서 딴 집에 없어요.
아이고. 나.
오.
4대분을 짜서 골고루 섞어서 드시고 나중에 육수에 밥이나 면이나 말아 드시면 돼요.
네. 네. 예.
네.
고맙습니다.
면을 짜서 드시면 맛있어요.
네.
면이 어디 있습니까?
면은 지금 나오고 삶고 있습니다. 바로바로 삶아드리고.
아, 그렇군요. 그래서 미리 말씀해 달라는 거군요.
그럼요. 그래야 맛이 얼마나
아, 알겠습니다.
야.
맛있네.
오씨. 오히려 좋아. 오씨.
5만 원 이게
바로 삶아주시니까.
내가 생각한 크기가 아니구나. 5만 원 부산이
우리 국밥집 같은데. 왜 나는 오히려 좋은데.
그러니까
맞아. 무슨 장기 누가 장기 패나 지금?
나왔습니다. 예.
전기 고문하나 누가? 뭐 마이크 전기 통하는 거 같거나.
전기 고문.
아, 진짜 웃기네.